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하여죠. The varied forms입니다. 다양한 형태들을 말하는 거죠. 어떤 that recreation may take. 자, recreation이 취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에 더해서, 자, 그 recreation이요. 또한 다양한 범위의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s를 충족시킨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a wide range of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열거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 그래서 복수 명사가 쓰였습니다. 역시 열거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글은요, recreation의 다양한 충족 기능, 동기부여 요인들 이런 거에 대해서 열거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첫 문장만 보더라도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이 다시 삼은 열거입니다. 글의 도입부에 주제문을 제시하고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관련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열거하는 방식이죠. 일반적으로 주제문은 포괄적 의미를 갖거나 또는 복수의 개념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포괄적이든 복수의 개념이든 해당 주제에 대해 구체적으로 진술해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열거의 형식을 빌리게 되는데, 자, 아래쪽 보시면 주제문을 구체적으로 뒷받침하는 문장들을 열거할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들은 아래와 같다. 그래서 도입부에 나오는 열거의 시그널들을 보시면요. 다 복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A few, some, several, numerous, many different, various, a variety of. 자, 요런 시그널들이 올 수가 있고요. 도입부에. 그 다음에 실제로 열거를 할 때 쓰는 표현들 나와 있죠. 근데 열거의 연결어 이 번 맨 마지막을 보시면 what is more 또는 also도 눈에 띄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요. 시간적 순서에 따라 구체적으로 진술해가는 열거. During prehistoric times, 선사시대 얘기가 나오고요. 좀 지나가서 보면 in the medieval times, 중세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recently, 이런 시간적 순서에 따라서 진술해가는 열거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In that year, 그 해, the next year, 그 다음 해, 그 다음에 now, 이런 식으로. 아까 비교 대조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정도 과거의 시점하고 현재의 시점 둘을 놓고 이제 비교 대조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한다면은 열거에서 나온 시간의 개념은 개수가 많다는 얘기죠. 예, 두 개가 아니라.
자, 예문을 보시면요. 어, 첫 번째 예문 한번 볼까요? 자, 열거의 시그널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A variety of ways. 다양한 방법들. 그래서 콜론 이하의 그 다양한 방법들을 지금 열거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번 열거의 시그널 한번 찾아보죠. 네, 여기 있네요. Two different groups가 있죠.
그리고 나서 그 중에 한 그룹을 먼저 열거를 했습니다. One group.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the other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줄에 보시면 자, 이 also도 역시 열거의 시그널로 쓰입니다. 자, 삼 번 열거의 시그널 한번 찾아봅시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perhaps 나오고 나서요. The clearest way to see this is to look at changes 그랬죠. 자, 변화들 in the biomass, 생물량에 있어서의 변화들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복수명사인 changes가 쓰였고요. 그 이후에서 이 변화들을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나온 게 a long time ago죠. 오래 전. 그 다음에 두 번째 but in the industrial era. 그러면 시간의 순서를 따른 열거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 여기 있죠. At present, 현재까지 넘어왔네요. 좋습니다. 자, 실전 적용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삼 번 주제를 묻는 문항입니다. 자, 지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요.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하여죠. The varied forms입니다. 다양한 형태들을 말하는 거죠. 어떤 that recreation may take. 자, recreation이 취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에 더해서. 자, 주어가 지금 it으로 시작하는데 이때 it은 앞에 있는 recreation을 말하는 거네요. 자, 그 recreation이요. 또한 meets 한다는 얘기는 충족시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뭘 충족시키냐면요. A wide range of, 다양한 범위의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s를 충족시킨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자, 첫 문장을 읽어보니까요. 지금 이 글은 recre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죠. 그 recreation에 대해서 넓은 범주의 다양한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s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a wide range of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어떤 전개 방식에서 볼 수 있는 어구죠? 그렇죠. 열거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 그래서 복수 명사가 쓰였습니다. 역시 열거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글은요, recreation의 다양한 충족 기능, 동기부여 요인들 이런 거에 대해서 열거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첫 문장이 주제문이면서 이렇게 열거의 시그널을 제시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글의 전개 방식은 열거의 전개 방식을 취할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열거를 해나가는 과정에서요. 어떤 열거의 시그널들이 쓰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먼저 many participants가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recreation에 참여를 한다는 얘기죠. 어떤 형태로서? Relaxation and release from work pressures 그랬죠. 자, relaxation 여유를 갖는 거죠. 그리고 release from work pressures 그러면 일의 압박으로부터의 해방감.
자, 그래서 이게 바로 다양한 recreation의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s 중에 하나를 먼저 언급을 한 겁니다. 자, 두 번째 열거의 시그널 보실까요? 자, however 하고 나서 앞에서 다룬 이 many participants와는 상반되는 동기부여 요소들을 역시 제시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some이 쓰였네요. 일부 참여자들에게는 또 다른 individual needs나 interest 때문에 recreation에 참여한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열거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others라는 열거의 시그널이 또 쓰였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떠어떠한 이유로 recreation에 참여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제문 뒤쪽에서 다양한 열거의 표현들이 쓰였고요. 자, 이 두 번째 문장은 아까 같이 한번 살펴보셨고요. 그 다음에 others 이하를 볼까요? 자, 이 경우는 창의성을 표출하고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 또는 뛰어남을 추구한다는 얘기죠. 뭐에 있어서? In varied forms of personal expression 그랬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개인적인 표출. 자, 이런 이유로 recreation에 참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for some 이하를 보시면요. For some participants에게는요. Releasing hostility and aggression 그랬습니다. 적대감과 공격성을 방출하는 거죠. 또는 struggling 하는 거, 고군분투하는 거죠. 뭘 상대로? 다른 사람들이나 또는 환경입니다. 어디에서? 모험적이고 위험성이 높은 그런 활동들에서 다른 사람들과 또는 환경과의 고군분투를 위해서 recreation에 참여를 한다는 얘기고요. 마지막으로요. 어떤 recreation에 참여를 하냐면요. That is highly social, 매우 사회적인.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문장 이후에 다양한 recreation의 동기부여를 하는 요인들을 쭉 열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첫 문장만 보더라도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recreation의 다양한 기능, 동기부여 요인들 보시면요. 자, 첫 문장에 a wide range of가 지금 이 번에 various란 단어로 paraphrase가 됐고요. 그 다음에 individual needs and interests라는 이 어구가 motivations로 표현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motivations는요, 본문에서도 쓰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